<clears throat> 자, 이 문제에서 AD-BC는 얼마인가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이것을 먼저 계산해야 될지, 문제를 하나씩 풀어서 A를 구하고 D를 구해서 대입을 해서 할 것인지를 어떻게 판단하냐면, 문제에서 봤을 때 주어진 문제에서 어떤 비슷한 수거나 이렇게 나왔을 때는 계산을 이걸 먼저 쉽게 편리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검토를 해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문제처럼 숫자가 뭐 이렇게 반복된다든지 음수 양수만 바뀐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비슷한 끼리 나오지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이거 하나하나 구해서 대입을 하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한다라는 것은 어떤 식에서 정수 부분을 구한다는 것은 소수 부분을 뺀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때 정수가 나온다는 것이고, 소수가 나온 때는 반대로 이 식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소수 부분이 나온다는 거죠. 예, 이 부분 이해하죠? 자, 그래서 루트 28-3 이라는 것을 한번 봅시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기준이 되어지는 것은 루트 28이죠. 자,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이렇게 이걸 먼저 계산을 해야 되냐면, 수직선상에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어떤 있다라는 게 얘기는 어느 한 점일 거잖아. 점을 읽어주는 거잖아. 이것이 A 점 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점이 어느 사이에 있느냐인 거지. 어느 사이에. 어느 사이에 있길래 이 A란 정수 부분을 우리가 얼마를 해줘야 될 것이냐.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점을 찾기 위해서 이 루트 28이라는 것을 우리가 처리를 해줘야 돼요. 어떻게 처리를 해주냐면 루트 28이라는 것이 어느 것과 어느 것 사이에 있는가, 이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28이라는 것은 25, 루트 25, 5지요. 5. 5보다는 크고 6, 6, 36, 6보다는 작죠. 이렇게 하니까 이 6보다는 작지. 그러니까 5점 얼마 얼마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어느 정도 어디에 있는지를 안단 말이야. 그랬는데 문제는 마이너스 3이야. 이 식이야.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3을 해주는 건 똑같죠. 여기서 마이너스 3을 해주면 이 상태에서 여기도 마이너스 3, 여기도 마이너스 3일 거잖아. 그럼 이 통째의 어떤 수가 수직선상에서 점이 찍힐 거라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3을 해줘 봅시다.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여기서 마이너스 3이니까 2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3이니까 3이겠죠. 부등호 방향 바뀌지가 않고 더하기로 마이너스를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3을 해줬으니까 루트 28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이 사이에 있다. 그러면 2점 얼마 얼마겠지. 그러면 정수 부분은 2일 거고, 그렇죠? 소수 부분은 얼마 얼마 이렇게라는 거지. 그렇죠? 소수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수 부분 하려면 이 식에서 정수 부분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식의 정수 부분은 2가 될 것이고 소수는 루트 28 마이너스 3의 정수 부분을 빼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마이너스 2 해주면 루트 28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일단 소수 부분이 뭐 점 얼마 얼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왜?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이게 무리수잖아. 끝없이 펼쳐지는 수이기 때문에 계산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구해가지고 하면 돼요. 4 플러스 루트 7도 마찬가지. 이게 무리수니까 루트 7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가 뭐 어떤 거 어떤 거 사이에 있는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루트 2, 2가 루트 4죠. 그렇죠? 2니까 루트 4죠. 그 다음에 3 사이에 있겠지. 그 2점 얼마 얼마겠죠. 여기서 4를 더해준다 그지. 4. 여기도 4, 여기도 4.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면 7, 4니까 6하고 7하고 차이 있겠죠. 이렇게 찾는 거예요.